자기가 입고 싶은 딱 하나의 사진이 있잖아요. 그 사진을 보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따라 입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부산에 거주하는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평소에 제 눈에 이뻐 보이는 옷 위주로 브랜드 상관없이 제 느낌대로 입는데 이게 괜찮은가 싶어서 훈수 받고자 하여 이렇게 보내요. 지퍼진은 니들스 보고 제가 한번 만들어 입어보고 싶어서 빈티지 리바이스 커스텀 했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어... 이분은 확실히 본인의 스타일이 있네. 이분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스트리트한 감성을 기반으로 화려한 패턴이나 뭐 컬러감도 화려하고 maximalism에 가깝게 입으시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지퍼진도 자기가 커스텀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런 점들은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훈수를 두자면은 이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상의도 와이드하게 빼고 하의도 좀 와이드하게 뺐는데, 이렇게 상의랑 하의를 둘 다 와이드하게 뺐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하의가 크롭된 기장이잖아요. 그러면은 특히 비율이 더 안 좋아 보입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크롭된 기장의 하의를 가지고 하나는 상의를 핏하게 하의를 와이드하게 뺐을 때랑 두 번째로는 상의랑 하의 둘 다 와이드하게 뺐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은 후자의 경우가 훨씬 비율이 안 좋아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하의를 조금 더 와이드하게 빼고 싶으시면은 하의의 기장을 크롭된 기장보다 루즈하게 긴 기장의 팬츠를 입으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길게 빼시는 게 훨씬 잘 어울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분은 이 왼쪽 사진처럼 스키니하게 빼는 거는 이분 스타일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저는 아예 두 번째 사진처럼 뭐 패턴도 화려하고 컬러도 화려하고 이런 maximalism으로 컨셉을 가져가면서 본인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하시는 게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빈티지 워크웨어 아이템들 사서 입는 중인데 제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고 이 방향으로 계속 나아갈지 여쭤보고 싶어서 용기 내서 메일 보내봅니다. 박살나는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어, 저는 봤을 때 이분 체형이랑 이 워크웨어 무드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워크웨어를 연출할 때 가장 쉽게 핏 빼는 법이 제가 뭐라고 했죠? 바로 상의는 좀 핏하고 숏하게, 하의는 좀 루즈하고 레귤러 핏 정도로 이렇게 입으면은 워크웨어를 쉽게 코디할 수 있는데, 이분도 보시면은 그런 식으로 입은 거를 쉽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분이 이런 무드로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또 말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입을 때는 제발 머리는 내리지는 마세요. 워크웨어로 입으면 그에 맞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하시는 게 가장 낫고 포마드를 바르면서 올리는 머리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분은 개인적으로 뭐 이런 스트라이프나 체크 이런 패턴 있는 게 크게 잘 어울리지는 않고, 오히려 이런 깔끔한 느낌의 무지의 느낌이 훨씬 잘 어울려요. 그거는 아직 이분이 패턴을 활용하면서 어떻게 코디를 할지 감이 잘 안 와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거는 점점 많이 보고 많이 입어보면은 충분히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딱 두 가지만 짚어드리자면 이제 헤어스타일과 최대한 패턴을 활용하지 않고 좀 민무늬 디자인의 옷들을 많이 활용해라, 이런 두 가지 측면만 알아두시면 훨씬 나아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녁날이 코앞인 군인입니다. 용기 내어 훈수를 부탁드립니다. 제 눈에 이쁜 것만 입으니까 스타일이 정확하게 안 잡힌 것 같아서 고민입니다. 방향성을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이분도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냥 뭐 이제 입는 정도? 이 정도 코디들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솔직히 제가 일일이 방향성을 딱 잡아서 말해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계속 많이 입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제대로 옷을 입어보시려는 분들에게 제가 톤 맞추는 걸 쉽게 시작하는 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렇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파스텔 톤이나 비비드한 컬러 이런 톤들은 굉장히 처음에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 이유는 그런 톤들은 굉장히 튀는 컬러이기 때문에 다른 컬러랑 매칭할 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기가 꽤 힘들고요. 아니면 tone in tone으로 가져가야 하는데 tone in tone이라는 매칭 방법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좀 톤 다운된 컬러들 있죠. 뭐 네이비, 블랙, 뭐 진한 카키, 브라운 이런 톤들을 처음에 접하시면서 톤을 맞추는 걸 익혀 나가시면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뭐 파스텔 톤, 비비드한 컬러들도 충분히 잘 맞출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맞춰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일일이 스타일을 딱 잡아드릴 수는 없고, 제 채널에 예전에 올라와 있는 뭐 컬러 맞추는 거, 체형별 코디 방법, 자기 스타일 찾는 법 이런 영상들을 꼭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들은 제가 밑에 링크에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패션에 이런저런 관심이 많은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예전부터 정장이나 셔츠 입은 사람이 멋있어 보였고 나도 한번 입어볼까 라고 해서 블레이저 코디를 하기 시작한 지 벌써 세 달이 지나가네요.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자문을 구하고 싶어 이렇게 연락드렸습니다. 훈수 부탁드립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확실히 거의 다 뭐 블레이저로 코디하는 방법이 많네요. 일단 자기가 자켓으로 코디하는 게 좋고 그게 멋있어 보이는 거면 그렇게 입는 게 정답이에요. 뭐 보시면은 이렇게 오버사이즈로도 입고 이렇게 핏하게도 좀 입으려고 하고 자켓이라는 하나의 틀을 가지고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매칭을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동생은 특히 오버사이즈로 입을 때 핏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오버사이즈로 입을 때에도 디자인적인 측면, 코디, 실루엣 등등 여러 가지 측면들을 고려해가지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어우러지게 좀 입어야 되는데, 제가 느끼기엔 동생은 어떻게 옷을 입냐면 그냥 오버사이즈가 트렌드니까 무작정 큰 옷만 입어야지 약간 이렇게 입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뎀나즈 바살리아가 이끌고 있는 뭐 베트멍이나 발렌시아 같은 브랜드들을 많이 보신 것 같은데, 그런 브랜드들도 실루엣, 코디법, 디자인 등등 여러 가지 측면들을 고려해서 오버사이즈라는 거는 이렇게 입으면 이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제시해 주는 건데, 동생은 아직까지 그런 것들을 잘 캐치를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인지해야 될 점은 무작정 오버사이즈로 입는다고 해서 그러한 핏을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제가 또 이 말을 하게 되는데, 자기가 입고 싶은 딱 하나의 사진이 있잖아요. 그 사진을 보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따라 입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스타일의 사진이 딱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제대로 분석을 해야 돼요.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 뭐 자켓은 오버사이즈인데 이너는 넣었고 하의는 루즈 핏하게 뺐는데 어떤 컬러와 패턴을 썼고, 그러면서 어떤 식으로 포인트를 줬고, 또 이 패턴이랑 이 패턴이랑 매칭을 하니까 또 잘 어울리고, 이런 느낌으로 세세하게 분석을 해야 제대로 따라 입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무작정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입었으니까 뭐 대충 이렇게 따라 입으면 되겠지, 이런 마인드로 어떤 한 사진을 보고 따라 입는 사람들이 보통 이런 말을 해요. 난 왜 따라 입었는데 잘 못 입어 보이지? 당연한 소리죠. 그거는 제대로 못 따라 입었기 때문에 원하는 스타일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 입을 때는 제대로 분석을 하면서 따라 입는 방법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동생은 열일곱 살인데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입어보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대학생 되면은 조금 더 스타일이 더 자리 잡을 텐데 그 정도 되면은 같은 또래보다는 훨씬 잘 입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대로 입어보시면서 좀 제대로 많이 보고 분석을 하면서 따라 입어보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옷차림 훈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메일로 사진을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